남양주시 장애인체육회는 오일 시청광장에서 후원자와 남양주복지재단, 장애인단체와 시설 관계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인 가족들을 위한 사랑 김장 김치 전달식을 진행하였습니다. 김장김치 삼백 상자는 별내 클린센터 관계기관 에코비트워터, 아이제이엔솔, 동명기술공단과 진미환경의 후원으로 마련되었으며, 관내 장애인단체, 장애인 거주시설, 장애인 주간이용시설, 장애인복지관 등 열여덟 개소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행사에 참석한 주광덕 시장은 장애인 가족들에게 온정을 나누어준 남양주시 장애인체육회를 비롯한 후원 기업과 지역사회에 감사드린다라며 남양주시는 소외된 이웃이 없도록 지속적인 나눔과 사랑을 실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남양주시 장애인체육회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김장김치를 전달하는 등 장애인 시설 및 단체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으며, 장애인의 건강증진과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슐런 및 농구대를 기부하는 등 지속적인 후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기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